아, 이게 오토바이가 뭐야?
야마하 라이켄.
아이캔?
음.
지금 내가 이걸 타는 거야?
아, 얼른 타.
아, <laughs> 너 조심해야 돼.
어, <laughs> 어, 얼른 와, 얼른 와.
신호 위반하면 안 되고. 잠깐만.
자, 이거 나 잠깐 두고.
아니, 잠깐만.
어, 어. 자, 타.
아니, 어디다가 들어?
이걸 왜, 일단 타, 엄마. 예, 어, 응.
이거 들어? 아이고, 팔이 안 벌어져.
응. 날 잡고. 아, 자, 어,
아, 잠깐. 이거 이렇게 돼? 아니, 잠깐, <laughs> 나 무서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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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이렇게?
이거 좀 뻗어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좀 무거워.
응. 무거워? 어디로 가?
어?
어디로 가?
저기 세종 아울렛?
아니, 식당. 갈비탕 먹어, 그냥?
어? 갈비탕 너 좋아해? 어, 무서워. 무서워.
아,
천천히 가. 천천히 가. 속도 내지 마.
아,
속도 내지 마. 이 정도로만 가.
어, 아.
이 정도로만 가야 돼. <laughs> 이 정도로만 가. 더 속도 내지 마. 속도 내지 마. 속도 내지 마. <laughs> 이 정도로만 가. 무섭다고. 아들 영철이 오토바이. <laughs> 이게
안 힘들겠어?
유정아 결혼 축하해.
유정아 결혼 축하해.
유정아 결혼 축하해.
<laughs>
유정이 사랑해.
행복하게 살아.
이서방 잘 부탁하네. <laughs> 마음이 울적할 때는 오토바이를 타야 돼요. <laughs> 잠깐만. 여기가 한국도원공제회 유정이 결혼식장입니다. 출발 안 해?
음, 빨간불인데.
어? 오토바이 타면서 이게 문자하면 안 돼요. 신호 바뀌면 바로 가지 말고 천천히 가요.
천천히 가요. 무서워요. 아, 아, 속도 내지 마요. 무서워요.
아, 별로 안 무서워.
아, 어, 어, 이렇게 되고, 나 거기, 어, 회전할 때 내가 몸무게 많이 나니까 조심하세요. 아, 진짜 속도 내지 마세요. <laughs> 진짜 몸무게가 많으니까 내가 쫄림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진짜 조심히 가세요.
네.
네. 속도 내지 마세요. 무서워요. 왜냐면 신호 잘 지키세요.
네.
지금 코로나로 배달이 많아지니까 배달 하는 사람들, 배달 청년들 진짜 신호를 잘 지켜야 돼요. 헬멧 잘 쓰고.
네. 한 모금 할 건가?
네. 저도
지혜가 끓인 보리차야.
지혜가 끓인 보리차 맛있네. 아, 지혜야, 보리차 끓여줘서 고마워. 우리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보리차를만 먹어. 애기 때 입맛이야. <laughs> 보리차로 우유 타줬거든. 그 입맛이 계속 있나 봐. 뒤에다가 딱 기댄데, 속도 내지 마세요. 속도만 안 내면 덜 무서워요.
네.
진짜, 열심히 해서, 자식들한테 존경받는 엄마, 또 능력 있는 엄마 되고 싶어요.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더 그랬어요. <laughs> 능력 있는 엄마 되고 싶어요. <laughs> 우리 듬직한 아들입니다. 최영철이 너무 사랑해요.
정아도요.
<laughs>
<laughs>
나 안 잡아도 돼? 안 위험해. 여 화면도 찍어.
응?
<laughs> 별로 안 무섭지?
아, 좋아.
갈비탕 먹어?
응? 어.
귀여운 척한가?
<laughs> 울었어.
울었어?
어. 울면서 오토바이 타니까 눈물이 막 날려.
<laughs>
유정아, 결혼 축하한다. 미안하다. 우회전할 때 쏠릴 때 저거 조심해야 되겠다.
아, 또 뭔 돈가스집이 생겼네.
어?
무슨 돈가스집이 생겼다.
어, 그래? 거기 가볼까?
아, 그냥 여기 가봐?
그래. 어?
갑자기?
응. 네가 가고 보고 싶은데 가. 응. 어, 재밌었어. 영철아, 고마워.
네.
지금 제가 우리 아들 부릉 일하다가 왔는데요. 유정이 결혼식에 가느라고. 부릉, 응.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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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최영철 지사장, 부릉 일곡지구, 지사장님 오토바이를 타고 왔습니다.
네. 내리세요.
<laughs> 감사해요. 늘 감사해요.
네. 재밌었죠?
응. 아, 여기 이런 얘기 있네. 세계인권선언 제1조. 모든 사람은 자유로운 존재로 태어났고 똑같은 존엄과 권리를 가진다. 맞아. 응. 모든 사람은 자유로운 존재로 태어났고 똑같은 존엄과 권리를 가진다. 똑같아. 높고 낮음이 없는 거야, 사실은. 응.
야.
그치.
순영씨.
순영아.
<laughs> 야, 순영아 하니까 꼭 네 아빠 같다, 야.
<laughs>
아, 어? <laughs> 영철찌개 제육. 지혜가 요리하는 영철찌개 제육. 이게 얼마짜리라고?
2200만 원짜리.
2,200만 원짜리. 이거.
응?
<laughs>
밥 먹으러 가자.
2,200만 원짜리. 근데 이거 그 열쇠 잘 잠궈놔야 되겠는데?
네.
응. 지금 엄마 일하려고 엄마랑 밥 먹으면서도 일하네. 예. 우리 최영철 부릉일곡지사장. 영철이 결혼하면 아범이라고 불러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아범 이렇게 부를까? 어? 이거는 이 아들이 비벼줘야 되는 거야. 영철이 가슴이 여자 가슴 같아. 알지?
운동을 안 해서.
여자, 웬만한 여자 가슴 같이 근육이 나왔어.
그걸 왜 찍어요? <laughs>
돈가스. 저 위에 있는 게 고구마네? 멋진 남자가 썰어줍니다. 치즈가 아주 듬뿍 나와.
응.
와.
드셔?
무등왕 돈가스 잘 먹고 갑니다. 암태지 마늘 쓴대. 안심한 먹거리에 노력하는 무등왕 돈가스. 훌륭한 가게네. 응. 커피 갖고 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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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뭐지? 아, 지혜랑 이야기했다고요? 아, 예.
그럼
아, 예, 예. 아니, 그 서울 가면 애가 결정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못 하겠다 해가지고, 이번 주 이제 그 수요일에 쉬거든요? 그 돌아오는 수요일에 이제 이것저것 좀 더 보고 결정하자고, 시간 없으니까 이제. 예, 이제 그때 다 보고 결정을 할 것 같아요. 네.
결혼 반지? 응.
예, 알겠습니다.
응.
예, 수요일 안에는 연락드릴게요. 네.
결혼 반지? 아직도 결정 못했어?
어,
<laughs> 도시 그거 불편 안 해?
불편한데, 살이 타면 더 불편해.
응. 응, 살이 타면? 응. 그러면 긴팔을 입으면 되잖아.
이게 더 시원해.
시원해. 아니, 쿨피스 긴팔. 쿨피스가 아니라 <laughs> 쿨 소재 긴팔. 반팔 하지 말고. 응. 그래. 안전, 장갑은 안 껴? 응, 응, 조심해. 저 뒤로 가야지. 저 뒤로? 쏘리? 응. 조심해. 인도에서는 조심해야 돼. 응. 조심해라. 오토바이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으네. 응. 1년 365일 자원봉사하기 좋은 날.